<clears throat> 자, 이제 상승초입에 보시면 현대에버다임이 보이죠? 현대에버다임 한번 볼까요? 현대에버다임. 지금 차트만으로는 괜찮아요. 차트만으로 지금 여기서 거래량 빵 터트리면서 빵 올리죠. 이거는 이제 뭐 올리면서 털고 나간 것 같기도 한데 이후의 흐름이 중요합니다. 이후의 흐름을 보시면 큰 박스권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다 라는 거죠. 즉 이게 여기서 이제 그 다 털고 나간 거면은 혹은 또 새로 진입한 투자자들이 그냥 일반 투자자들, 그러니까 세력과 상관이 없는 일반 투자자라고 하면은 여기서 이게 잠깐 반등은 나올 수 있어도 여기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는 건 쉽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흐르죠. 근데 이제 저점을 지켜주면서 흘렀단 말이죠. 이렇게. 그죠? 여기서도 마찬가지. 그리고 한 번 더 내려왔는데 여기도 마찬가지. 계속 저점을 지켜주고 있죠. 이거는 이제 누군가가 들어왔다라는 건데, 제가 현대에버다임 이거를 이제 어떤 종목인지 잠시만요. 우선 확인가 뭐예요? 이런 바보 같은 놈. 자, 확인가가 지금 얼마죠? 6,890원. 1차 매수가, 이거 분봉 한번 잠깐 볼까요? 좀 위험한, 이게 1차 기준선과 1차와 2차 기준선 사이에 있기 때문에 한번 들어가 볼 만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잡아드리고, 이제 2차 매수가는 3차 기준선으로 잡아드리겠습니다. 이게 1차, 2차, 3차 기준선이 뭐냐면 이동평균선, 5일선, 21선, 그리고 일목균형표 기준선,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세 가지 중에 가장 가까운 게 1차 기준선, 여기 5일 5개 이동평균선, 그리고 두 번째로 가까운 게 2차, 세 번째로 가까운 게 3차 기준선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2차 기준선에서 기다리실 분은 여기서 기다리시는 게 좋고요. 아니면 저는 3차 기준선을 2차 매수가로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6,560원 이렇게 잡아드리고, 자, 지금 팡팡 밀리네. 팡팡 밀리죠?
1차 목표가를 빠르게 잡아봅시다. 우선 이렇게 큰 박스권이 그려지는데 여기서 한번 잡아보자면 여기가 이제 첫 번째 목표가가 되는 건데 지금 터치하고 내려오죠. 그럼 이제 그 다음 목표가를 잡아보자면 여기 7,990원, 7,990원을 1차 목표가로 잡아드리고 이거를 넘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넘겨드리고, 자, 그럼 이제 이야기를 한번 나눠봅시다. 자, 0101 치면은 우리가 유통 주식수를 확인할 수가 있죠. 현대에버다임 939만 주, 939만 주이고요. 자, 뉴스가 뭐가 있나 봅시다. 뭐 딱히 없죠. 현대백화점, 현대백화점하고 상관없잖아요, 이거. 건설기계 테마, 데모, 테라사이언스, 현대 건설기계 테마이다. 건설기계 테마. 딱히 뉴스가 없는 관계로 바로 검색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에버다임, 콘크리트 펌프, 타워 크레인, 소방, 특장차, 크레인 등 건설기계 전문이다. 빈살만 사로잡은 현대에버다임, 미국 대형사 손잡고 시장 공략 박차. 빈살만? 사우디랑 뭐 그거 됐나? 우크라 7,500억 불 재건 본격 추진 잭팟 눈앞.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이 있고요. 뉴스 더보기. 뭐 딱히 없어요. 그죠?
현대건설기계 주가 호호호. 뭐 그렇게 딱히 눈에 들어오는 뉴스가 안 보입니다. 자, 증권정보 더보기를 들어가서, 근데 우크라이나가 지금 러시아가 다시 이제 우세하다라는 뉴스를 제가 봤는데, 거참. 미국 대형사 손잡고 시장 공략 박차, 이걸 한번 볼까요? 타워크레인 고가 사다리차 국내 유일 제조이다. 인상이 참 좋아 보입니다. 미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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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국. 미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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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국. 아, 모르겠네. 자, 종목 분석으로 바로 들어가죠. 현대 GF홀딩스가 45%, 임명진 0.5. 앞으로 이제 뭐 기업들이 이렇게 들고 있는 거는 이제 보통이라고 쳐놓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개인이 좀 많아야 오너 경영 뭐 그런 게 이제 있는 거죠. 연간 매출액 22년도 3,744억이다. 3,744억. 영업이익 157억. 영업이익률 한번 볼까요? 4.19. 양호한데? 4.19% 양호. 자, 그리고 재료가 이게 끝이냐? 아, 저는 그렇게 보진 않습니다. 재료는 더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최악이죠. 뭐가? 부동산 경기가. 이 말은 뭐다? 부동산 관련주들이 바닥이다. 진입할 만하다. 뭐 이 정도로 이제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지금 뭐 공공임대, 뭐 청년임대 다 이제 올스탑 되어 있죠. 거의 올스탑. 몇 개는 이제 돌아가고 있는데 거의 올스탑이라고 보시면 되고. 바닥이죠, 바닥. 부동산 지금 누가 봐도 바닥이죠. 하락세고. 이제 올라갈 일만 남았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주의사항으로는 재료에 쓰긴 했지만, 부동산 경기가 언제 풀릴지는 모른다.
좋지 않은 건설, 부동산 및 건설 경기. 언제 풀릴지 알 수 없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22년도, 23년도 거가 아직 안 떴는데, 적자가 크다는 뉴스가 나오진 않았습니다. 그죠? 그래서 지금이 이런 이제 적자를 보지 않는 종목들 있죠. 건설, 이제 부동산 이 관련인데 적자를 보지 않고 있다면 그런 종목들은 들어가 볼 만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거래량 차트와 봉 차트와 유통 주식수를 보면서 이야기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통 주식수 939만 주. 한 번 더 확인해 볼까요? 제가 기억력이 좋지 않아서. 유통 주식수 939만 주, 그죠? 그러면 두 배라고 치면 1878만 주. 1878만 주가 터진 자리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 여기. 뭐야? 잠시만요. 박스를 그리고. 여기서 판을 새로 짜고 있는데요, 얘는. 여기서 판을 새로 짜고 있다. 요 앞에 것들은 뭐냐? 이 앞에 것들은 이게 여기 있죠? 여기. 요 거래량. 여기. 자자자자자. 여기서 들어온 애들이, 아이고, 잠시만요. 뭐야? 나 뭘 어떻게 한 거야? 아, 이렇게 봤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22년 전, 22년 전에 들어온 애들이 22년 4월 전 이전이라고 볼게요. 22년 4월 이전에 들어온 애들이, 여기서 들어온 애들이 여기서 올리면서 팔고 나갔다. 올리면서 팔고 나갔다라고 보는 게 맞다라고 보여지고, 자, 그 다음에 이제 판을 새로 짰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판을 새로 짠 건 어떻게 짰느냐.
우선 한번 이제 주춤하기를 기다렸을 거예요. 여기서 매수를 진행을 하면서 매수를 진행하면서 이제 그 매수가 어떤 매수냐? <clears throat> 호가창이 있으면 여기 이제 매수 대기, 매수 호가에다가 물량 걸어놓고 기다리는 정도. 이 시장가로 긁어버리는, 그러니까 주가를 끌어올리는 이런 매수가 아니고 매수 호가에 이제 물량을 걸어두고 이제 던지는 거 받아먹는 그런 정도이고, 그게 멈춘 지점을 이제 확인을 했다. 얼마? 10,300원, 10,330원 정도, 그걸 확인을 하고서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여기서 다시 한번 받쳐주는 거죠. 튕겨주고, 튕겨주면서 여기서 이제 이 저항선까지 가면서 한번 지켜보다가 또 내비두고. 그러니까 지금 이 바운더리 안에서 물량을 소화를 하는 건지, 그러니까 소화가 어떤 소화인지가 중요한 건데, 지금까지의 모습으로 보면은 물량을 이제 다 털고 나갔다, 다 버리고 나갔다 라고 보여지지는 않는다 라는 겁니다. 버리고 나간 것으로 보여지지는 않아요. <clears throat> 다 버리고 나갔으면은 이렇게 버틸 수가 없습니다. 이 버티는 게 지금 보시면 여기서 퉁퉁 하면서 버티죠. 이게 세력이 털고 나가면은 이제 잔잔바리들, 그러니까 이제 소액으로 이제 버티려는 투자자들이 박스권 하단에서 단봉으로 버티지, 이렇게 퉁퉁 이제 변동폭을 주면서 버티지는 못해요. 그러니까 호가창에 있으면 가격을 정해놓고 이것만 계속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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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를 하지, 여기다 물량을 이렇게 확 많이 걸어두지도 않습니다. 왜냐면 들고 있는 사람이 확 던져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한 주 또는 100주 이내로, 아니면 10주 이런 식으로 걸어두기만 하고, <clears throat> 여기에 물량이 막 쌓인다? 그냥 요것만 이제 살짝 살짝 소화를 해줘요. 아니면 이게 훅 밀린다, 훅 밀리지 않을 정도로만 살짝 살짝 소화를 해주는 게 박스권 하단에서 발악을 하는 그 버팀이라고 보시면 되고, 근데 박스권 하단에서 이렇게 통통하고 계속 튕기죠. 변동폭을 계속 주죠. 이거는 누군가가 이렇게 위로 샥샥샥샥 샥샥샥샥 긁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제 아직 여기 이 초반에 들어온 이 큰 손들이, 이 세력들이 아직은 나가지 않았다 라고 보는 거고요. 그럼 이들이 어디까지 올릴 것인가? 근데 이제 이 박스권이 상당히 크죠. 상당히 커요. 이렇게 해서 박스권이 상당히 크면은 어떤 현상이 또 있느냐? 이 밑에서 모아서 요 위에 구간에서 팔고, 밑에서 모아서 또 위에 구간에서 팔고, 이런 전략이 또 나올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이들이 평단가를 낮추는 작업을 하고 있다. 지들의 평단가를 낮추는 작업을 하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왜냐면은 여기서 이제 거래량 터진 자리들이 꽤 높은 자리들이죠. 꽤 높은 자리들. 여기도. 그죠? 이제 얼추 잡아도 평단가는 이제 여기서 여기 사이 이렇게 잡힙니다. 이렇게. 이 밴드, 그러니까 이 범위 안에서 평단가가 잡히는데, 평단가 바로 적어볼까요? 7,990원. 공교롭게도 제가 1차 목표가로 잡아드린 자리죠. 그럼 이들이 2차 목표가를 잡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나요? 지금 이들이 이제 평단가 계속 낮출 거예요. 여기서 이제 그 윗꼬리를 좀 많이 달 것으로 보여지는데, 윗꼬리를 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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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건데, 그러다가 이제 훅 올릴 때 저는 여기까지는 올릴 것으로 보여집니다. 9,145원. 9,145원. 9,145원으로 잡는 이유는 뭐냐? 여기가 또 강력한 저항선이 되기 때문이죠. 어떻게? 여기 이제 저항 포인트, 저항 포인트. 여기는 이제 하방 브레이크. 밑으로 내려꽂는데 잠깐 멈칫하는 하방 브레이크이고요. 저항 포인트가 또 보이죠? 여기도 저항 포인트 보이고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는 뭐 없네. 여기도 저항 포인트가 보이고요. 상당히 강력하죠? 이거를 살짝 넘기거나 돌파를 시도하거나 아무튼 그런 모습들을 보여줄 거예요. 여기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2차 목표가를 9,145원으로 잡아드린 거고, 세력들이 왜 여기까지 올리느냐? 그래야 이 강력한 지지선 뚫어 올리는 모습을 보여줘야 새로운 투자자들이 진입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돈 많은 사람들, 돈을 진짜 많이 갖고 계신 회장님들 같은 경우는 돌파 매매를 합니다. 돌파 매매. 왜냐면은 이런 잔잔바리 이렇게 단봉이 있는 자리에서는 물량이 받쳐주질 않기 때문에 매도도 마음대로 못하고 물량 확보도 마음대로 못해요.
얘네가 이걸 뚫어 올릴 때 분명 이제 뉴스가 나올 거예요. 호재가 나올 거예요. 호재가. 엄청 큰 호재가 나올 건데, 그 호재가 나오면 어떻게 하느냐? 요 밑에서 그 물량 모았던 애들은 미리 이제 매도를 걸어두죠. 미리. 미리 매도를 걸어두고, 이 호재가 나오면은 이걸 이제 사람들이 다 시장가로 긁어버리면 얘는 이제 다 끝나는 거죠. 할 일이 끝나는 건데, 회장님들이 뉴스만 보고 바로 진입을 하는 게 아니고 저항선을 돌파할 때 뉴스가 터져주면 그 뉴스가 괜찮은 뉴스다. 그러면 이제 진입을 한다라는 거죠. 그럼 회장님도 손해 아닌가요? 당장은 손해일 수 있겠습니다만은 이 회장님들이 팔질 않으면, 매도를 치지 않으면 주가는 자연스럽게 올라가게 되어 있죠. 더군다나 이제 현대에버다임, 이제 건설기계 테마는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도 있고요. 그리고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전쟁이 언제 끝날지 모르겠지만 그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전쟁이 끝나면 거기도 이제 재건하겠죠. 그것도 있을 거고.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지금 최악인 부동산 경기, LH 있죠. LH. LH가 지난 정부 때 엄청 두들겨 맞았죠. 지들끼리 헤쳐먹는다 하면서. 그래서 LH가 지금 그 임대주택을 이제 공급을 함에 있어서 이제 먼저 땅을 막 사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이 땅을 공시지가 이하로 매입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공사가 다 중단이 되고 있는 부분인 건데, <clears throat> 물론 이제 공사 중단에는 인건비 상승에다가 원자재값 상승도 있습니다. 있습니다만은 임대주택, 진짜 우리 사회에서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공급하는 주택마저도 이런데 일반 민간 분양은 어떻겠습니까? 이제 완전 최악이죠. 완전 최악. 그죠? 그러니까 지금 이 기나긴 이 암흑 시기를, 부동산 암흑기를 잘 버티고 있는 회사들, 그러니까 이제 흑자를 보고 있는, 영업이익 흑자를 보고 있는 회사들은 괜찮다라는 겁니다. 진입을 하셔도. 주가 다 바닥일 거예요. 다 바닥일 거고, 현대에버다임 같은 경우도 지금 바닥에서, 완전 바닥은 아니지, 이렇게 상승한 뒤에 나온 거니까. 아무 최근의 모습만 보면은 최근 1년에서 최근 1년치 또는 최근 2년치를 보면은 바닥이죠. 이 바닥권에서 머무르다가 횡보하다가 오늘처럼 이렇게 이제 장대 양봉이 나온다. 이거는 이제 시그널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떤 시그널? 부동산이 살아날 수 있다. 건설 경기가 살아날 수 있다. 그런 시그널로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돈이 많은 사람들, 그리고 이제 회사에서 일하시는 분들 다 똑똑하신 분들이죠. 그분들이 괜히 뭐 가만히 있질 않습니다. 뭐라도 하려고 계속 움직거리지. 자, 아무튼 그래서 뭐 물타기 자리는 최근에 형성된 이 박스, 그리고 이 박스가 큰 박스 안에 있죠. 이 큰 박스 안에. 여기서부터 이제 쭝쭝쭝 치고 올라가길 기대하면서 물타기 자리는 여기로 한번 5,850원으로 잡아주면서 현대에버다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